오늘 하루 운세 궁금하시죠? 저도 매일 아침 궁금해 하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운세 믿으시나요? 저는 가끔 재미로 보기는 하는데 백 퍼센트 맞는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내가 조심해야 되는 부분들을 미리 알려주고 좋은 일이 생길 거라고 말해주는 건 기분 좋게 받아들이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매일같이 바뀌는 오늘의 운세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노력하면 그만큼 보상받는다는 거겠죠. 모두에게 행운이 가득한 하루가 되길 바라며 오늘의 띠별 운세를 시작하겠습니다. 쥐띠 운세의 종합은 약속을 소중히 여겨 타인의 신뢰를 받는 것이 자신의 소망을 이루는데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일 처리는 경중과 긴급 여부를 따져 처리하고 감정적인 일 처리로 일을 그르쳐서는 안 됩니다. 사업 직장은 사업 계획은 이미 활시위가 당겨진 상태입니다. 개인의 감정으로 이미 정해진 계획에 차질을 빚어서는 안 됩니다. 사업가는 필히 동업인이 신임을 얻어야 절대적인 권한을 얻게 됩니다. 샐러리맨은 본인의 책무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금전은 눈앞의 득실에 연연해하지 말고 약속을 지키기 위해 약간의 대가를 지불한다면 상상을 초월하는 보답이 돌아옵니다. 공과 사를 분명히 하고 공을 우선시해야 이롭습니다. 연애운 상당히 불리합니다. 결혼과 사업 중 택일을 해야 합니다. 질질 끌다 보면 둘 다 놓칠 수도 있습니다. 좋은 상대는 참으로 구하기 힘이 듭니다. 이사운 평안한 편이나 형제들 간에 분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녀들을 떨어져 살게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건강은 더 미루지 마세요. 병세가 더 위중해지면 문제가 더 커질 수 있습니다. 일을 멈추고 병을 치료하는 것이 급선무입니다. 이민은 세심한 준비가 선행되어야 가능합니다. 무턱대고 떠났다가는 방황을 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장래와 연관된 일이니 감정적으로 행해서는 안 됩니다. 학업은 적성에 맞는 과목을 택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가장의 압력에 굴하지 마세요. 소띠 운세 종합은 일시적인 실패가 완전한 실패는 아닙니다. 인내와 투지를 잃지 않는다면 재기할 날이 필히 올 수 있습니다. 정보를 모으고 이를 적절히 이용하면 역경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사업 직장은 일시적인 좌절 후에 또 다른 결정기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인재나 재원의 배치에 적절히 하는 것이 유익합니다. 사업가는 동업인과의 관계에 큰 변화가 생길 수 있습니다. 샐러리맨은 고용주 또는 상사의 동향을 잘 살피세요. 현재의 회사에 공헌이 있다 해도 다른 직장으로 이직하는 것을 생각해보는 것이 이롭습니다. 금전은 급히 서두르면 안 됩니다. 장기적인 계획이 필요할 때입니다. 현재의 손실은 일시적일 수 있습니다. 인내심을 가지고 장기적인 투자를 한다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급히 수확을 얻으려 한다면 실패할 수 있습니다. 연애운, 주변에 도움을 받아 좋은 결과가 있게 됩니다. 진행은 천천히 하세요. 독신은 소개하는 사람에게 잘 보여 이미지 관리를 잘 하는 것이 이롭습니다. 이사운, 새로 꾸미거나 수리하는 것이 주택을 새로 구입하는 것보다 이롭습니다. 가장과 가족들 간에 불화가 있을 수 있으니 분가하는 것이 서로에게 이롭습니다. 건강운, 급작스럽게 발병하나 치료는 지지부진합니다. 인내심을 가지고 치료를 받아보세요. 이민은 국내에서 발전하는 것이 더욱 좋습니다. 타향에서는 처음부터 시작해야 하니 매우 힘듭니다. 심사숙고하고 결정을 내리세요. 학업은 인내하세요. 노력과 근면만이 성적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야간 학습이 더욱 유리합니다. 범띠 운세 종합은 뜻이 있는 자가 뜻을 이룰 수 있으나 자신의 능력과 상황을 살펴야지 큰 소리만 쳤다가는 큰 낭패를 볼 수 있습니다. 노력과 기회가 동시에 주어졌을 때에야 비로소 두각을 나타낼 수 있는 법입니다. 사업 직장은 적극적으로 영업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사업가는 침체기를 벗어나게 되고 능력이 충분하니 큰 발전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샐러리맨은 승진의 기회가 있습니다. 눈앞에 장애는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금전운, 곤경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투자는 안정성을 추구하고 단기 투자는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장기적인 투자에서 획기적인 수익이 기대됩니다. 연애운, 상대를 정하고 스스로 완벽하기 위한 노력을 보여준다면 상대를 감동시킬 것입니다. 독서는 기회를 잃을 수 있습니다. 이사운, 주택 구입에 좋은 기회가 있습니다. 초기에는 부담이 크나 극복할 수 있습니다. 빨리 추진할수록 유리하며 가업 또는 가산을 계승시킬 수 있습니다. 건강운, 뜻밖의 질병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입을 통한 감염에 주의하세요. 이미 병을 앓고 있는 사람은 병을 뿌리 뽑을 수 있는 좋은 시기입니다. 해외에서 치료받으면 더욱 좋습니다. 이민운, 현 주거지에서는 발전이 없고 타향에서 좋은 기회가 있습니다. 그러나 적극적으로 노력하여 스스로 기회를 쟁취해야 합니다. 학업은, 유학은 성과가 있습니다. 최소한 학습 환경을 바꾸어도 성적 향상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공식 시험은 불리하나 특채는 유리합니다. 토끼띠 운세
종합은 환경을 바꿀 수 있는 기회가 왔을 때 기회를 잡는 것이 좋겠습니다. 경중을 따지다 보면 큰 희생이 따르니 주의할 것은 이 기회는 혼자 차지해야지 널리 알렸을 때는 물거품이 될 수 있습니다. 가을 겨울경에 현재 위치에서 한 차례의 큰 분쟁이 있으니 잠시 떠나 있는 것도 좋겠습니다. 사업 직장운, 사업가는 업무의 성질이 바뀔 수 있는 기회이며 희생이 매우 크니 신중히 고려해야겠습니다. 개인 사업인 경우는 괜찮으니 기회를 잡으세요. 동업인 경우는 동업인을 포기해야 하겠으며 그렇지 않으면 기회는 다시 오지 않습니다. 샐러리맨은 전업의 기회는 오나 조건을 잘 따져보고 전업 여부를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현재의 사업은 당분간 어려움이 따르겠으나 역전의 기회가 올 수 있습니다. 이 기회를 잘 잡으면 좋아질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여전히 어렵겠습니다. 금전운, 투기, 도박은 곤경에 빠지고 회복이 힘들겠습니다. 장기적인 투자는 비록 일시적인 손해는 있겠으나 기초가 흔들리는 정도는 아닙니다. 외부의 도움으로 난관을 무사히 헤쳐나갈 수도 있겠습니다. 해외 투자는 안정적인 수익이 있고 국내의 자금상의 위험을 피하는 계기가 됩니다. 기회가 있을 때 투자 분포를 재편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애운, 독신자는 좋은 만남이 예상되니 끌지 마세요. 기회는 다시 오지 않으니 예전에 사귀었던 사람에게 연연하지 마세요. 기혼자는 유혹이 생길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가정으로 돌아올지 여부는 그 사람의 의지에 달려있고 자녀가 있는 사람은 반드시 돌아옵니다. 이사운, 이사는 가는 게 좋습니다. 집 구입은 머뭇거리지 마시고 이웃과는 화목하게 지내는 것이 좋습니다. 부모 자식 간에 대화를 많이 하는 것이 외부인의 간섭을 막는 길입니다. 건강은 일하다 다치는 것을 조심하세요. 외출 시 교통사고에 주의하고 보험 가입을 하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이민운, 독신 이민의 경우 빨리 결정을 내리고 질질 끌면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가족 이민의 경우에는 장애 요소가 있으며 수속 및 문서 왕래 시 주의하세요. 학업은 단 한 번에 붙어야 한다는 심정으로 공부하는 게 좋으며 재시험은 불리합니다.
용띠 운세 종합은 폐쇄적이고 봉건적인 사고방식에서 벗어나지 않으면 과거에 대한 추억과 미련에만 빠져 있을 뿐입니다. 사회 변화에 대응하기가 어렵습니다. 사업 직장은 추진하던 계획이 벽에 부딪혔으니 새로운 돌파구를 찾아야 합니다. 시장의 추세가 바뀌었으니 유행이 지난 방식은 적절치 못합니다. 사업가는 경영 방식을 바꾸어야 합니다. 맹목적인 충동과 환상을 따른다면 기초가 흔들릴 수 있습니다. 샐러리맨은 실력 배양을 하고 침체기일수록 자신을 되돌아보고 헛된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 금전은 매우 침체되어 있습니다. 좋은 소식이 있어도 실질적인 이익이 되지 않고 오히려 이로 인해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전문가의 조언을 참고하고 스스로 망령되게 결단을 내려서는 안 됩니다. 연애운 이상적인 상대를 만날 수는 있겠으나 상대방에 대해 잘 파악하여 쓸데없는 오해를 불러일으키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이사운 가족 간의 대화를 늘리거나 단체 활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사는 불리하고 집안의 장식이나 내부 수리는 무방합니다. 건강은 질병이 생길 수 있고 후유증도 오래 갈 수 있습니다. 치료는 중도에 중단하면 안 됩니다. 이민운 타지에서 좌절을 겪을 수 있고 본국으로 돌아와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의 능력을 재검토하는 것이 상책입니다.
학업은 전통적인 과목은 불리합니다. 신규 학과, 신규 학문 등을 목표로 삼아야겠습니다.
뱀띠 운세 종합은 바람 가는 대로 몸을 맡길 것이 아니라 항시 경각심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인간관계는 모든 면에서 원만하지 않으면 든든한 후원자를 잃게 되고 모든 것을 잃을 수 있게 됩니다. 사업 직장운 좋은 기회를 놓치지 말고 냉정히 처리하여 최대의 효과를 내야 합니다. 사업가는 주요 고객을 놓치면 지금까지 공이 모두 헛수고가 될 수 있습니다. 샐러리맨은 진퇴를 잘 파악할 것이며 거만을 떨면 타인에게 배척을 당할 수도 있겠습니다. 금전은 수익을 거두고 있을 때 다른 참여자들도 잘 배려하지 않으면 투자 전략이 붕괴될 수 있습니다. 동업인이 지원을 잃지 않도록 해야만 합니다. 미리 대비책을 강구해 손해를 최소화하는 것도 방편입니다. 연애운 상처를 받을 수 있겠습니다. 경솔히 행동하면 연인을 잃을 수 있겠습니다. 독신은 친구의 소개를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사운 주택 구입과 이사의 적기입니다. 계약서를 꼼꼼히 살피고 이웃과 친분을 쌓으면 훨씬 이롭습니다. 건강은 좋지 않겠습니다. 과음은 만병의 근원입니다. 금주, 금연이 시급한 상태입니다. 이민은 기회를 소중히 여기세요. 외국인과의 만남에서 문제가 생긴다면 빨리 손을 떼는 것이 훨씬 이롭습니다. 학업은 발전하지 못하면 퇴보하기 마련입니다. 총명은 하나 노력이 따라야 선봉이 설 수 있습니다. 스스로를 소중히 여기지 않는다면 필히 뒤처질 것입니다. 말띠 운세 종합은 본인의 주변을 재정비하세요. 정보를 갱신하고 쓸모없는 자료들을 삭제하세요. 모든 일은 치밀한 사전 계획하에 일을 진행하는 것이 이롭습니다. 일을 순서대로 차근차근 진행시키면서 진도를 조절하세요. 만약 멋대로 일을 진행한다면 시간 낭비, 자원 낭비만 초래할 뿐입니다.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사업 직장운 관리에 대한 권한을 본인이 쥐고 행정 절차도 명확히 해야 합니다. 사업가는 관리부서를 다시 한번 재정비하고 사업 계획은 전문가에게 맡겨 진행시키면 이롭습니다. 수시로 일의 진도를 체크해 궤도 이탈 또는 초과 지출 등을 예방해야 할 것입니다.
동업인과의 직무 및 권한에 대해서도 선을 분명히 정해야 합니다. 샐러리맨은 본인이 권력을 잡아야 하고 본인이 팀원들을 잘 다스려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낭패를 보거나 고생은 고생대로 하면서 성과는 없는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금전은 어떤 투자이든 간에 전면적인 계획을 세우고 계획대로 일을 진행해야 수익을 거둘 수 있습니다. 수확이 없는 종목에 투자할 가능성이 있고 가치 없는 물건을 사들일 확률도 높습니다. 투자 시에는 반드시 본인이 직접 투자해야 하고 간접 투자는 불리합니다. 재물은 정보와 자료를 부단히 수집하고 갱신하지 않으면 실수로 인해 손실을 입을 수 있습니다. 연애운, 독신은 상대의 선택에 신중을 기해야 합니다. 설사 믿을 만한 사람이 소개를 했다 해도 그 사람의 말 또는 상대방의 말을 백 퍼센트 그대로 믿으면 안 됩니다. 연인인 경우에는 서로를 양보하고 상대방을 이해하며 조화를 이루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과정이 없이 성급히 결혼을 서두른다면 후회할 수도 있습니다. 이사운, 일을 벌리지 말아야겠습니다. 수리를 하거나 이사를 하지 마세요. 필수품만 교체하는 정도가 적합합니다. 큰 변화는 가족들을 괴롭히고 시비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주택 매매는 분쟁이 발생할 소지가 있으니 타인에게 의뢰하지 말고 본인이 직접 매매하는 것이 이롭습니다. 건강운, 현재 질병을 앓고 있는 자는 빨리 병을 뿌리 뽑아야 합니다. 멋대로 이약저약 복용하거나 민간요법을 썼다가는 병세가 더욱 악화될 것입니다. 수술을 받아야 할 병이라면 더 이상 끌지 말고 빨리 수술을 받는 것이 이롭습니다. 좋은 시설의 병원과 경험이 풍부한 의사를 찾아 치료를 받아야 후유증을 피할 수 있습니다. 이민운, 안 되는 것을 억지로 구하지 마세요. 설사 이민 자격을 얻는다 해도 꼭 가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민 대행사를 맹신해서도 안 됩니다. 이민 갈 수 있는 능력이 되는지는 본인이 누구보다도 더 잘 알 수 있습니다. 금전과 시간 낭비를 하지 마세요. 학업은 수강 과목을 신중히 선택하세요. 많이 듣는다고 반드시 좋은 것은 아닙니다. 학교의 선택도 중요합니다. 설비가 잘 되어 있는 학교는 공부에 큰 도움을 줍니다.
공예 관련 과목이 최우선 선택이면 이롭습니다. 양띠 운세 종합은 개인의 운이 상당히 좋습니다. 다수가 실의에 빠져 있을 때 본인에게는 기대하지 않았던 뜻밖의 기회가 와 단번에 높은 위치에 오르게 됩니다. 사업 직장은 역경을 극복하는 데 있어 헛된 기적을 바라니 무지하고 위험한 일입니다. 사업가는 사업의 기초와 시장을 공고히 하여 곤경에서 속수무책인 상황을 면해야 합니다. 샐러리맨은 승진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금전은 투기에 상당한 소득이 기대됩니다. 단 자신의 기초가 취약하니 재물을 얻은 뒤에 이를 지키기 어렵고 과도한 소비를 하게 됩니다. 이를 절제하지 않으면 운이 좋아도 소용이 없습니다. 연애운 눈높이에 맞는 상대를 만나 첫눈에 반하게 됩니다. 사랑이 확고하지 않더라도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이사운 주택 구입의 좋은 기회입니다. 마음에 드는 주택은 빨리 서두르세요. 머뭇거리다가는 타인에게 빼앗길 수 있습니다. 당장은 능력이 부족해도 힘을 모아 해결할 수 있습니다. 건강운 유전성 질환을 조심하세요. 색을 밝혀도 화를 당할 수 있습니다. 의외의 사고를 조심하세요. 이민은 좋습니다. 발전할 기회도 좋습니다. 취업 이민이 더욱 적합합니다. 학업은 일시적인 유행으로 성적이 좋을 수 있으나 노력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원숭이띠 운세의 종합은 공을 세운 뒤에는 은퇴할 시기를 잘 선택하세요. 영광을 얻은 뒤에는 무대를 떠날 준비를 해야 합니다. 괜히 경거망동했다가는 질투와 배척을 당할 수 있습니다. 젊은이라면 다른 영역에서의 발전을 꾀하고 노인이라면 은퇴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업 직장운 현재의 사업은 이미 막바지에 와 있습니다. 계속 진행한다면 기존의 성과를 갉아먹을 것입니다. 다른 분야에 손을 대는 것이 유일한 방책입니다. 사업가는 다른 업종에 눈을 돌려보세요. 샐러리맨은 다른 회사에서 더 큰 발전을 이룰 수 있습니다. 금전은 모든 투자는 일단 수확을 거둔 뒤에 곧 끝내야 됩니다. 맹목적으로 지속했다가는 모든 것을 이룰 수도 있습니다.
연애운, 연애 중이라면 결혼신고를 하세요. 그렇지 않으면 예기치 못한 변화가 생길 수 있습니다. 상대의 마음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사운, 가족들이 흩어져 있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각기 자유로이 발전을 추구하는 것이 더욱 이롭습니다. 만약 억지로 모여 산다면 경쟁과 배척이 있게 됩니다. 집을 사서 분가하면 필히 발전이 있습니다. 건강운, 자극적인 것을 좋아하지 마세요. 폭음, 폭식도 좋지 않습니다. 심장과 뇌혈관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음식 조절이 가장 시급합니다. 이민은 매우 유리합니다. 은퇴 후 이민은 더욱 유리합니다. 취업 이민은 전업을 해야 이롭습니다. 학업은 일단락 된 것을 더 깊이 파고 들어가야 부질없습니다. 눈을 돌려 특기를 살리거나 기술을 배우는 것이 더욱 실질적인 이득입니다.
띠운세의 종합은 사고의 영역을 넓히고 교제의 범위를 확대해 보세요. 작은 테두리 안에서는 변화에 대처하는 능력이 결여될 수 있습니다. 과격한 행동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마음의 평온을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사업 직장은 더 많은 협력상들을 구해보세요. 어느 한 명이 탈퇴해야 사업에 지장을 주는 사태를 막을 것입니다. 사업가는 시장의 요구를 충족시키는 것에 주력해야 합니다. 자신의 고집만을 내세운다면 시장을 놓칠 수 있습니다. 샐러리맨은 처신과 일하는 태도를 바꾸지 않으면 후원자를 잃어 할 일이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금전은 집중 투자는 불가합니다. 비인기 종목의 수익은 불안정합니다. 많은 현금을 확보해 두는 것이 난관을 극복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합니다. 충동적인 자세로는 돌이킬 수 없는 지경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연애운, 실연은 일상적인 일입니다. 이로 인해 소극적, 비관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상아탑을 빠져나오면 더 좋은 풍경이 눈앞에 펼쳐질 것입니다. 이사운, 불쾌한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가족 모두 냉정하게 대처를 해야 이롭습니다. 건강운, 충격을 받거나 신경쇠약이 되기 쉽습니다. 명상으로 수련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나 주화입마되면 더 큰 고통을 겪게 되므로 좋은 의사를 만나는 것도 방법입니다.
이민은 필요 없습니다. 적응하기 힘듭니다. 이민 희망지에 친척 등 친척이나 지인의 도움이 없다면 본국에 있는 것이 더 이롭습니다. 학업은 쉬운 과목을 선택하세요. 쉬운 것에서부터 시작하여 점점 난이도를 높여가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욕심을 내면 함께 공부하던 친구를 잃을 수 있습니다. 종합은 몸으로 실천하세요. 간단해 보이는 임무라도 소홀히 하지 말고 성공적으로 완수한다면 그 파급 효과는 상상을 초월할 것입니다. 사업 직장은 후임자를 키우면 필히 자신보다 더 뛰어난 인재를 얻을 것입니다. 사업은 물질과 정신적인 소망 사이에 조화를 이루지 않으면 경쟁력을 잃을 수 있습니다. 샐러리맨은 기술과 경험을 타인과 교류하게 되면 더 큰 이득이 있게 됩니다. 금전은 적지만 오래 지속되는 소득을 소중히 하고 투자는 안정성과 장기성을 추구하세요. 단기 투자는 손실을 만회하기 어렵습니다. 연애운 감정이 성숙되는 단계입니다. 좋은 인연의 기초가 생겼으니 결혼할 찬스입니다. 이사운 가족 간에 화목합니다. 주택 구입, 이사 모두 뜻대로 추진하세요. 단 능력껏 하세요. 예산이 초과되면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건강은 다행히 작은 병입니다. 경미한 증세로 너무 과민해 하지 마세요. 이민은 이민도 좋고 본국에 남아있는 것도 좋습니다. 퇴직 후의 이민이 비교적 좋습니다. 경쟁이 치열한 국가로의 이민은 부적합합니다. 학업은 성적이 좋은 편입니다. 문과가 더욱 적합합니다. 돼지띠 운세 종합은 일방적인 희생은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권력을 가진 누군가에 의탁해야 장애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본인의 바람은 절대 유별난 것이 아닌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그러나 적정한 선은 있어야 합니다. 사업 직장은 동업인의 경우 초과 지출에 대한 한계선이 명확해야 합니다. 적절한 자구책이 필요하고 이는 당연한 것입니다.
필요한 경우 상대방에게 적절한 압력을 행사하는 것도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사업가는 맹목적으로 타인과 협력하려 해서는 안 됩니다. 샐러리맨은 앞에서는 손해보는 듯하나 이중 수확이 기대됩니다. 금전운, 재물을 추구하는 것은 정상적인 일이나 정상적인 경로를 통한 것이어야지 대출을 받거나 하면 곤경에 빠질 수 있습니다. 자금 순환에 문제가 생긴다면 윗사람 또는 큰 기관에 도움을 청하는 것이 이롭습니다. 연애운, 상대를 신중히 선택해야 합니다. 사람을 가리지 않고 맹목적으로 사랑에 빠져든다면 후회할 수 있습니다. 이사운, 청소년, 자식들을 너무 심하게 규제하면 오히려 역효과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정상적인 교제를 하도록 하는 것이 더욱 이롭습니다. 건강운, 노인성 질환, 청소년기 질환 등은 모두 정상적인 생리적 현상에 의한 것입니다. 너무 놀라거나 괴로워하지 마세요. 이민운, 기회가 생겨 잘 추진이 됩니다. 장애가 생길 경우 권익을 우선 챙기는 데 중점을 둬야 하겠습니다. 학업은 유혹을 떨쳐버리고 정신을 집중하여 공부에 전념하는 것이 이롭습니다.